학생들이 통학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학교가 문제가 또 공동화가 생기면 그 또한 또 불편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뜻을 같이 해서 했는데 여러분들이 또 활용을 하셔서 만족하시면 그거 이상 바랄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공유에 뭐 준비가 된 거를 좀 들어보고 또 우리 예산군에서 더 챙겨야 될 것이 있는지 또 불편한 것은 무언지 또 좀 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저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언하실 분 손 번쩍 드세요. 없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삽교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자녀를 둔 부모, 엄마 박경미라고 합니다. 우선 예스버스 덕분에 아침이 있는 삶, 저녁이 있는 삶을 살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할 수 있다라고 시작은 하지만 하다 보면 엄마도 아빠도 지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큰 아이는 3년 동안 열심히 했습니다. 이제 둘째 아이 지금 합쳐서 이제 4년째 하다가 올해 이제 내포로 이사를 가면서 또 저한테 또 좋게 은혜롭게 예스버스가 생겼습니다. 예스버스의 그 이름처럼 yes라는 긍정적인 삶을 저한테 준 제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좀 욕심을 부리자면 지금 하루 이용 인원이 170명에 달한다고 아까 발표 말씀을 들었습니다. 170명이라 하면 지금 두 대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좀 부족한 면도 없지 않아 있는지 한번 수요조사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욕심을 부려서 한 대 더 증설을 해주시면 내포에 있는 학생들이 좀 더 편안하게 학교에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용기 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 또 발언하고 싶으신 분.
네, 안녕하세요. 현재 예산고등학교 2학년 재학 중인 황주원입니다. 저는 평소에 이제 예스버스를 타고 학교와 집을 왔다 갔다 등하교하고 있는데요. 덕분에 아주 편리하고 안전하게 등하교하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버스의 자리가 부족하여서 자주는 아니지만 몇 번 학생들이 복도에 일어서서 버스를 타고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서 타고 가게 되면 되게 위험해 보이기도 하고 또 급정거를 하거나 또는 급출발을 할 때 이제 복도에 서 있는 사람들이 휘청거릴 때가 있어서 만약에 버스를 조금만 더 늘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 또 발언하실 분, 예.
저는 삽교고등학교 학생회장 이민혁입니다. 제가 학생회장으로서 이렇게 학생회 차원에서 아침에 이렇게 그 학생회 이벤트 행사를 준비할 때가 굉장히 많은데, 그때 이제 등교하는 학생들을 저희가 하나하나 매일 봐요. 매일 보는데 기숙사 학생들 제외하고 이제 내포에서 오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순환버스가 아닌 통학버스를 타고 오는 친구들은, 아니 그 통학버스가 아닌 그 시내버스를 타고 오는 친구들은 등교 시간이 굉장히 늦고 아침 조회 시간에 참석을 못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통학 여건 개선해 주신 예산군청 그리고 예산교육지원청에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본론으로 바로 이렇게 말씀드리자면은 저희 지금 저희 학급에도 그리고 저희 전교에도 내포에서 통학하고 있는 학생들이 너무 많아요. 순환버스뿐만 아니라 통학버스도 이용하는 학생들도 많은데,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그 탑승 인원이 너무 많아서 탑승을 안 하고 시내버스를 뭐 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탑승해서도 그 위험하게 이렇게 휘청휘청거리면서 타는 경우가 굉장히 다분하다고 되게 의견이 많이 들어와서 혹시나 여건이 되신다면 <laughs> 한 대 더 증설해 주시면 어떠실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저는 삽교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1학년 고우민이라고 합니다. 예스버스 덕분에 야자 끝나고도 늦은 시간에 안전하게 통학을 할 수 있는데 이번 2학년부터 수능이 바뀌어가지고 기존 2, 3학년보다 모의고사를 봤을 경우에 시간이 늦게 끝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기존에 운영하던 4시 50분 버스를 놓치게 되어서 제 시간에 버스를 못 타고 더 오래 기다리게 되어가지고 모의고사 보는 날에 시간을 조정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학교장으로서 행복하고요. 그 다음에 예스버스, 그러니까 순환버스를 타고 오면서 이 아이들이 정말 이렇게 기쁘게 들어올 때 학교장으로서 역시 뿌듯합니다. 물론 이 이면엔 교육지원청과 군청의 협조가 없었다면 정말 불가능했겠지요. 그런데 다소 부담감을 느끼셔도 좋을 것 같은데 갑자기 어린 왕자가 생각이 났습니다. 길들여진 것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구절이 생각이 납니다. 이미 우리 학생들에게 복지를 베푸셨으니 그걸 다시 거둬들이기에는 이미 강을 너무 많이 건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아까 우리 학부형들하고 우리 학생회 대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조금 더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여기 오는 그 시간 내내 무척 감사한 마음 요거 하나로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산여고 교장 박옥래입니다. 저도 매일 아침 교문에서 등교 맞이를 합니다. 저희 모교이기도 해서 제가 더 많은 애정을 갖고 있는데요. 굉장히 놀랐습니다. 저는 태안 지역에서 주로 근무를 했었고 예산 지역에 왔는데 정말 예스버스가 있다는 사실에 많이 놀랐고요. 아까 들으셨겠지만 전국에서 최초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저희 군수님과 저희 교육장님께 진짜 감사를 드리고 아이들이 약간의 불만은 이야기합니다. 아까 불만이라고 하긴 그렇고 요구사항, 저도 버스 한 대가 더 증차가 되었으면 정말 정말 더 안전하게 저희 예산여고로 학생들이 내포에서 많이 오겠구나 이런 <laughs> 마음을 갖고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은 이 말씀 감사하다고 저는 혹시 내년에 예스버스가 없어지면 어떡하나 굉장히 걱정하면서 사실은 제가 전국체전 조정부 응원하러 부산에 가야 합니다. 그거를 미뤄두고 지금 여기에 참석하고 이거 끝나고 부산으로 갈 만큼 그렇게 절박한 심정으로 그렇게 감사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한 대 증차 부탁드립니다.
원도심 활성화. 이 예산고, 예화여고, 예화고등학교, 그다음에 예산여고, 삽교고, 석등표로 무너지면 예산 전체가 무너집니다. 예, 그런 취지도 있다는 말씀드리고 이 기본에 이번 기회에 드리고요. 또 앞으로도 이런 것들 지금 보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한 대 정도 좀 증차 좀 해주십시오. 이런 말씀인 것 같아요. 한마디로.
뒤 보여요? 기승전 한 대 더. 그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 교육장님하고 좀 상의를 해서 한 대를 증원을 하겠습니다.